<gasps> 뭐야? 안 돼, 우리 딸! 안 돼. 감히 내 딸을. 어, 잠깐! 아! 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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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험해. 새 게임. 빠. 아빠. 아바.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왜가 갑자기 이런 어려운 주제에 대화를 하고 있는 거지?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, 아빠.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. 그러면 꿈을 꾼 거 같죠? 일단 도트 게임인 것 같아. 어? 애기 있다, 저기. 아, 귀여워. 우리 딸 기운 좋다. 뭐 하고 있었어? <gasps> 아, 애기 폴짝폴짝 뛰는 것 봐. 개 귀엽네. 아이고, 역시 내 딸이야. 손재주도 참 좋아요. 누가 그런 말을 했니? 그건 비밀, 히히. 응, 특히 얼굴이 완전 똑같아. 이게 누구 닮아서 이러는 걸까? <gasps> 당연하지. 우리 딸 부탁인데 허수아비 대신 아빠가 아빠 안아주면? 이 또 삐졌네 이거. 허수아비 안고 잔다고 하니까. <laughs> 오늘은 재밌는 물건들 상자로 놀자. 무전기다. 음흠, 왜 집에 무전기가 있지? <laughs> 얘기 없네. 기다리고 있었다네, 대원. 절 찾으셨다고 들었습니다. 아주 아주 막중한 임무. <laughs> 산딸기 대원 구출. <gasps> 산딸기 대원 구출이요? 웜에. 오케이. <laughs> 아예 대사가 있었구만. 그냥 자기가 산딸기 먹고 싶어서 이러는 거잖아. 열과 성을 다해 성공적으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, 대장님. 행운을 비네. 라고 하네요. <laughs> 아, 아, 감사합니다, 대장님. 와, 너무 뜨거워 보여요. 와, 용암은 완전 뜨거우니까 밟으면 안 된대. 그렇구나. 밟지 말라면 또 밟아봐야지. 어, 어? 저기 아무 일도 없는데요? 아하, 벽을 타고서 올라갈 수가 있네요. 어, 아, 용암이야. 너무 뜨거워. 아하. 아, 오, 뭐야, 뭐야. 오, 대박. 이렇게 반동을 줄 수도 있네. 와, 뭐야. 와, 이 책이동. 아, 개꿀잼인데, 이거? 아! 워메, 이게 뭐야? 오, 와, 이거 개꿀잼인데? 어? 오케이, 이렇게 잡고서, 이렇게 하고. 아, 하마터면 못 맞출 뻔했다. 어, 여기 메모장. 주의. <gasps> 강력한 공룡이 있대. 어? 와우, 이렇게 죽일 수가 있네? 산딸기, 개또다제. 그 와중에 처 자고 있네. 우리 딸이 그려준 그림이야. 어? 그거 물리치라고 있는 거 아니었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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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치, 어? 그런 티라노 없어도 괜찮지. 음, 잘 들려. 시계? 산나비. 아빠, 산나비가 뭐야? <gasps> 시간이 거꾸로. <gasps> 뭐야? 집 터졌어. 안 돼, 우리 딸! 안 돼. 우리 딸이 여기.
<gasps> 뭐지? 하, 이 쉐끼 봐라. 경우 없는 쉐끼. 여기가 네 안방이야? 철아, 가만히 있어. 겁먹을 거 없습니다, 형님. 제가 있지 않습니까? 그냥 제가 저 쉐끼 목 뽑아놓는 거 구경이나 하십시오. 개 털렸는데? 나무 친구 있음 마저 불러. 더 없나? 잠깐, 산나비. 아는 게 없으면 죽어야지. <gasps> 얘가 판 거였어? 넌 그냥 죽어도 안 돼, 너는. 감히 내 딸을. 일 층. 웜에 아주 착살을 냈네. 쏴. <laughs> 뭐야, 이걸 안 쏘고 그냥 가네? 어, 뭐야. <laughs> 안 도망갔어? 내가 못 쏠 것 같아? 쏠 수 있어. 에이씨. 헉, 보스전? 어, 뭐야. 오, 오. 오케이. 간단하죠? 아, 아, 씨. 지금. 그렇지. 딱 이렇게. 어, 뭐야, 뭐야. 아, 홀드. 오케이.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죠? 아! 에이씨, 공중에 있을 때 어딨냐. 지금. 아, 아! 이동했어, 얘. 어, 자꾸 이동하네? 이건 아니지. 오케이. 지금. 오케이. 지금. 막타. 연타하고, 두 번째는 홀드. 지금! 와, 얘 언제 죽어? 닌 뒤졌다, 이씨. 그렇지. 허, 허. <gasps> 나 엿 안 좋아하는데. 야, 근데 이 게임 어렵다. 이 사슬 길이도 조절이 안 돼가지고 내 맘 같지가 않아, 날아가는 게. 내 앞에 다시 나타나지 말라고 분명 말했을 텐데. 어, 집어치워! 난 더 이상 군인이 아니다. <gasps> 들으셔야 합니다. 산나비가 다시 나타나 버렸어요. 설명해.
뭔데? 그냥 그대로 가만히 누워있었으면 살았을 텐데. 마고 특별시? 기업 하나가 아예 지역을 먹어버린다고? 거기에 산나비가 있다고. 맞겠다. 단 조건이 하나 있다. 작전 영호를 발령해. 그럼 작전을 막겠다. 라고 하네요. 칩? 나는 포카칩 아니면 안 된다. 이게 이렇게 되네. 그리고서 그 마고라는 곳으로 복수를 하러 가는 것 같죠. 준장? <gasps> 별이었어? 나도 서든에선 별 하나였는데. <laughs> 정비가 좀 필요하네. 부품을 보고 싶은데. 그래, 사슬 길이가 조절이 안 돼. 리얼, 어? 이거 얼마나 불편한 줄 알아? 아주 내 맘 같지가 않아요. 날아다니는데. 그러니까 이제 사슬팔은 취급도 안 한다? 아이고, 이래서 요즘 젊은 것들은, 어? 근데 마치 쓰기 좋은 게 더 좋은 거지. 야, 근데 프롤로그인데 되게 길다, 이거. 바로 가자. 어? 아니, 사슬 길이가 조절이 안 돼요. 이게 쉽지가 않아, 이래서. 이게 내 생각보다 긴 거 같으면서도 짧은 거 같기도 하고. 리버설? 아, 그럼 여기서 일부러 맞으라는 건가? 아! 어? 어? 버그인가? 저 버그 찾았어요. <laughs> 아, 이걸 승천하고 있네. 아, 너무 쉽고. 아, 간단하네. 아, 이렇게 잡고 있으면 그 상태에서 이동을 할 수가 있어. 마우스를 떼면 날아가는 거고. 이렇게 이동하고서 떼면 날아가고. 이런. 와, 대박. 하늘 날아다니. 근데 이게 또 제한 시간이 있네. 어. 계속 타고 다닐 수는 없어. 내려가고, 타고, 타고.
타고 걸어서, 이야, 걷지를 못하네요? 그러면은 그냥 올라가고. 간단하네. 아, 그만. 이미 결정한 일이다. 미안하다. 어험 어험. <gasps> 이게 어디서 내가 죽을 거라 생각하나? 어? 저 우리 딸이 적은 거 아니야? 애기 표정 개귀엽네. 안 돼, 우리 딸. 엉엉, 유유유. 어? 이게 산나비라는 조직 때문이고, 금마리 구출 작전이랑 걔한테서 찾아낸 정보로 뭔가를 하라는데, 습격을 받았죠. 머뭇거리면 산나비가 사라질 거야. 저번처럼. 니놈 때문에 또 산나비를 놓칠 수 없다. 항로 그대로 유지해. 뭐야? 홀드. 음, 젠장. 시작부터 단단히 꼬였군. 빠시. 어? 어? 이렇게. <gasps> 방금 봤어? 사슬 길어가지고 쳐맞는 거? 이건 빨리 고쳐야 된다. 네. <laughs> 여기 서 이렇게. 오케이. 이번엔 빠르게 잡았죠. 와, 이거 연속으로 날아다니면 꿀잼이. 어? 어서 오십시오. 기술과 혁신으로 더블 행복한 도시 마고시입니다. 어? 야, 보니까 이 불만 들어온 거 봐. 불행한 도시. 이렇게 되네. 규정 위반. 허! 칠십육 개나 돼? 우검? 어, 웜에. 내 얌전히 당해줄 것 같아?
점프 뛰고. 아, 아! 점프! 아, 아, 피했어. 빠르게 가서 피하고, 한 대 더. 와. 와, 겁나 많아, 적들. 바로바로 처리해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가고. 아이씨. 아프잖아요. 어! 어! <laughs> 아, 나 탄막 피하는 거 개 못하는데. 우와, 내려간다. 아, 이렇게. 야, 이씨, 니 어디까지 가? 뭐야, 저건? <laughs> 넌 뭐야? 왜 날 쫓는 거지? 말 못한다고 대충 얼버무릴 생각 마라. 대답해. 아, 쟤였구나. 얘 먼저 잡고, 얘 잡고, 얘 잡으면서 이동하고, 막, 막타. 그래, 한 번으로 끝날 리가 없지, 니네가. 어, 뭐야, 뭐야. 빨리 똥파리. 좋았어. 얘 잡고, 얘 잡고. 좋았어. 어? <laughs> 저걸 변장이라고 한 거야? 그럴 줄 알았지. 내가 구하러 와줬어. 부쉈어. 싹 다. 응? 오, 이제 보스전이 있겠죠? <gasps> 뭐야 저게. 우와! 와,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? 어, 잠깐! 아! 와, 맞을 뻔했어, 봐. 방금. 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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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얘 먼저 잡고, 위에 있는, 아, 위에 있는 놈 잡고. 최대한 빠르게 가야 돼. 조금 날았다가 여기서 가고. 아, 세이브 포인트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살았다. 이제 무서울 건 없다.
올라가, 올라가. 뭐야, 뭐야, 뭐야. 여기서 나오게 하고. 아니, 문 아직도 안 열렸어? 열렸다. 좋았어, 좋았어. 아, 여기 있으면 못 나오죠? 아, 잠깐만. 내가 죽을 것 같아. 아, 다행이다. 와, 진짜 어렵다, 이거. 이게 프롤로그 맞아? 삼백만 명. 정보? 아, 아, 그 정보 말인데요. 사실 어디 날라갔나? 그럴 줄 알았다. 에휴, 진짜. 도움이 안 돼요, 도움이. 그러니까 자기들 살라고 구조 요청을 한 거다. 도시의 모든 데이터가 사라졌다. 딱 하나 방법이 있어요. 마음에 안 들 거예요. 웬 낚시? 뭐야 저거? 집행명령? 아, 이동형 거세 파쇄기. 그리고 내가 미끼가 돼서 갈고리를 물게 만들어야 된다는 건가? 부수지는 못하게 하면 된다는 건가? 그때 크레인으로 잡아 당긴다. 그 파워는 이 안에 있고. 완마. 일단 너 먼저 잡자. 그리고 너 잡고 넘어가서 이렇게 바닥 있죠? 오케이. 이제 낚시만 하면 되지? 음흠. 혀 아래에 뭔데? 치. <laughs> 개귀엽네. 치 이러고 있네. 와, 그 중에 제일 잘못한 게 경찰한테 잡힌 거. 웜에. 응? 이거 봐. 또 문제가 생기고 난 또 개처럼 일하고. 허, 이것도 테러리스트의 짓인가. 그러니까 쓰레기가 아니라 그냥 뭔가 물건 같은 게 다 쓰레기장으로 버려지고 있다라는 거지. 어?
어라, 나 지금 쓰레기장으로 떨어지고 있는 거야? <gasps> 말이 들 순 있고. 머핀 힘내. 이 아래에 뭐가 있지? 그렇겠지. 쓰레기 부수는 그런 게 있겠지. 기회는 단 한 번뿐이다. 대답해. 누군가 우리를 노리고 있어. 아이고. 음. 지렁이 떴다. 웜에. 와, 여기까지. 진짜 개꿀잼이겠다. 딸 아이가 결국에 산나비 때문에 죽어가지고 그걸 복수하려고 이렇게 찾아다니는 아빠의 내용인 것 같네요.